이천이십오 년 유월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의는 트럼프 대통령의 존재감과 유럽 각국의 방위비 부담 합의가 중심이 되며 국제 외교의 불편한 현실을 드러냈다. 회원국들은 향후 십 년간 지디피의 오 퍼센트를 국방비로 지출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를 강제할 조치는 빠졌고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은 언급되지 않았다. 스페인만이 공개적으로 지출 약속을 거부했고 선언문 주어가 우리 대신 동맹들로 바뀌는 촌극도 벌어졌다. 트럼프는 이란 이스라엘 휴전 중재로 영웅처럼 회의장에 입성했고 유럽 정상들은 과도한 찬사로 그를 맞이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본회의에 참석조차 못한 채 정장 차림으로 트럼프와 삼십 분 회동하는 데 그쳤다. 회의는 방위비 증액과 트럼프 심기 맞추기에 집중하며 우크라이나 지원 논의는 뒷전으로 밀렸다.